네, 그럼 본격적으로 제이십 네, 감사합니다.
이번 일본 수출 규제를 계기로 해서 저희가 모두 합심해서 우리 한번 해보자 라고 뭉치고 있다는 그 사실과 세계 최고의 기술을 그동안 가지고 있었지만 알앤디 자금의 부족으로 혹은 대기업과의 연결 부족으로 그 기술을 사장시켜야 했던 그러한 중소기업도 다수 발견되었습니다. 그동안에는 일 년에 일억 원 정도 알앤디 자금이 중소기업에 지급됐지만 내년부터는 삼 년에 이십억 원 정도의 알앤디 자금을 획기적으로 늘려서 기술력을 가진 중소기업들이 날개를 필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공장과 인터넷을 연결시키고 플랫폼 비즈니스를 일상화시켜서 작지만 빠른 중소기업을 사 차 산업혁명의 주역으로 만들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중소벤처기업부의 임무다라고 생각합니다.
표창 하여 국가산업 발전에 이바지한 다음 주식회사 나라코퍼레이션.
향후에 이러한 데이터들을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에 대한 가이드를 여기서 해주고 있습니다.